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화 예고편을 보면서 어떤 작품인지 예상해볼까 해요. 어떤 영상이든 자막 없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무래도 원어의 그 느낌 그대로 전달받는 게 작품의 몰입도도 더 커지니까 그러한 경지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이미 보신 분들께는 첫 장면이 가장 슬픈 장면으로 알려진 영화입니다. 일단 자막 없이 먼저 보겠습니다.
あの一目惚れしました。どうしたの？
ちょっとね。どうして私に？
この人だっていう直感が自分の中にあって。
嬉しいこと言うね。
やばい、抱きしめたい。
抱きしめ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な。私、これから少しずつあなたと恋人じゃなくなっていくんだね。
평소에는 단어도 외우고 예문도 찾아보면서 의미를 위주로 공부하셨다면 이런 작품을 볼 때는 상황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기로 해요. 그 다음은 짚어볼 부분만 조금 편집해서 일본어 자막과 함께 볼게요.
あの一目惚れしました。どうしたの？
ちょっとね。どうして私に？
この人だっていう直感が自分の中にあって。
嬉しいこと言うね。
やばい、抱きしめたい。
抱きしめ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な。私、これから少しずつあなたと恋人じゃなくなっていくんだね。
一目惚れしました. 이거 무슨 뜻이에요? 첫눈에 반했어요 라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과거형으로 쓰는 일이 많을 테니까 굳이 응용할 필요는 없겠지만 기본형을 알려드리자면 一目惚れする 자체가 첫눈에 반하다, 한눈에 반하다 라는 뜻이고 一目惚れ라는 건 첫눈에 반함이라는 명사 형태입니다. 또 惚れる는 반하다 라는 동사죠. 첫눈에 반했다고 고백을 했는데 여주인공이 갑자기 웁니다. 그래서 물어보죠. どうしたの 왜 그래? 그랬더니 ちょっとね라고 답을 해요. 자, 이때 ちょっと라고 하는 것을 조금, 좀이라고 해서 어떤 양이라든지 시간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살짝 어색해질 수 있는데 이건 어떤 의미겠어요? 음, 그냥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의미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ちょっとね가 그런 의미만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이건 또 문맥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 이제 첫 출근을 하는데 막 블링블링하고 나타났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엄마가 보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それはちょっとね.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어, 그건 좀 그런데, 좀 별론데, 좀 곤란한데 이런 뜻입니다. 자, 여주가 물어봅니다. どうして私に? 물론 뒤에 술어는 생략이 되어 있지만 뭐 왜 날 선택했느냐, 왜 나한테 고백했느냐, 왜 나한테 반했느냐, 뭐 그런 종류의 이야기겠죠. 그랬더니 남주가 뭐라 그래요? この人だっていう直感が自分の中にあって 이 사람이다 싶은 그런 직감이 내 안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주가 바로 뭐라고 답해요? 嬉しいこと言うね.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이걸 문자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 기쁜 것을 말하네 이렇게 되는데 좀 어색하죠, 그렇죠? 자, 우리가 듣기 좋은 소리 또 칭찬을 받았을 때 그때 바로 뭐라고 해요? 어, 기분 좋은 말 해주네 라든지 듣기 좋은 소리 해주는구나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죠. 바로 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嬉しいこと言う라는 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비슷한 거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難しいこと言う 이건 무슨 뜻일까요? 대화 도중에 상대방이 전문 용어를 쓰면서 어려운 내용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듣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難しいこと言うね. 무슨 뜻이겠어요? 어려운 소리 하네. 되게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 그런가 하면 예전에 티비에서 제이와이피 박진영이 노래는 공기 반 소리 반이다 뭐 이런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그거 딱 듣자마자 어떤 느낌 들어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나 그런 거 못하겠어. 그럴 때도 바로 이 표현이 나옵니다. 難しいこと言うね. 이건 뭐겠어요? 뭐 내용이 어렵다기보다는 실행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뜻이겠죠. 자, 여기서 남주가 갑자기 그래요. やばい,抱きしめたい. 어떡하지? 안고 싶어. 자, 여기서 抱きしめる라는 그런 표현 보시면은 예전에 노래 가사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꽉 안다, 끌어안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이거는 그냥 抱く와는 좀 차이가 있어요. 抱く는 포옹하다라는 말도 있지만 관계를 맺는다는 의미에서의 동침하다라는 의미도 갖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やばい,抱きたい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어떡하지? 자고 싶어 라고 해서 좀 노골적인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주가 뭐라고 답해요? 抱きしめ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な 라고 해서 좀 귀여운 표현을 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죠. 抱いたら라고 안 하고 抱きしめたら라고 해서 抱きしめる란 동사를 사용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작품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을 살펴볼 건데 私これから少しずつあなたと恋人じゃなくなっていくんだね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恋人じゃなくなっていく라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なっていく라는 말이 뭐뭐 해 가다 이런 뜻을 갖죠. 그래서 夏になっていく 하게 되면 여름이 되어 간다는 거고 可愛くなっていく 그러면은 귀여워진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태가 변해가는 모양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앞에 じゃなくなっていく라고 해서 부정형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恋人じゃなくなっていく는 무슨 뜻이겠어요? 연인 관계가 아니게 되어간다. 더 이상 연인이 아닌 걸로 되어가는 그런 과정, 그런 변화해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여주가 하는 말 뭐겠어요? 나 앞으로 조금씩 당신과 연인 관계가 아닌 그런 관계로 되어가는구나 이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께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제목에 관련된 얘기만 잠깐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비슷한 영상 만들면서 제목도 유심히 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僕랑 君는 히라가나로 표기가 되어 있고 明日랑 昨日가 한자로 표기되어 있죠. 다시 말해 내일과 어제라는 글자를 눈에 띄게 만들려는 의도인 것 같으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시간과 관련된 그런 소재를 다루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작품은 한 번 본 것에 그치지 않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미 보신 분들 중에서도 시간이 되신다면 자막 없이 보시는 거 도전해 보시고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감상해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마타네..